2025년 6월 29일 일요일 저녁 국내외 주요 뉴스와 내일 날씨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주요 소식입니다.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는 진짜 성장을 위한 경제 대혁신이 필요하다며 대한민국을 하나의 기업처럼 운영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은 국토교통부 제1차관에 이상경 가천대 교수를 새로 임명했습니다. 한편 국정기획위원회는 국가전략산업을 적극 육성하기 위해 국내 생산 촉진 세제를 도입하고 국가 R&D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 폐지를 검토 중입니다. 하지만 대한상공회의소에 따르면 3분기 제조업 기업 경기 전망지수는 81로 여전히 기준선 100을 밑돌며 16분기 연속 부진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도체, 제약, 화장품 분야는 비교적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 소식입니다. 미국 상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한 대규모 감세 지출 법안을 첫 관문에서 통과시켰습니다. 또한 이란은 IAEA 국제원자력기구와의 협력 중단을 선언하며 미국 이스라엘과의 산유 갈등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내일 6월 30일 날씨입니다. 서울과 경기는 낮 최고기온 31도, 장마 영향으로 습도가 높고 오전부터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강원 춘천은 31도까지 오르며 폭염주의보가 발령된 가운데 노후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전과 충청권은 33도에 이르는 무더위와 함께 간헐적인 비가 예보됐습니다. 대구는 36도, 광주는 38도까지 오르며 폭염 경보가 내려진 상황입니다. 두 지역 모두 오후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산은 대구보다 기온은 다소 낮지만 습도는 높고 국지적 소나기가 예보됐습니다. 제주도 역시 30도 내외의 더위와 함께 높은 습도, 오후 소나기 가능성이 있으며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반적으로 보통에서 좋음 수준으로 예보됐습니다. 이상 기사 관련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 내용과 출처 참고를 부탁드립니다.